우리 남대전농협이 전국 1118개 농축협 중 상호금융 사업 실적이 우수한 농축협에게 시상하는 2020년 상호금융대상평가 3분기에서 D1그룹 2등을 달성했습니다. 상호금융 대상평가는 전국 농축협을 대상으로 경영상태와 수익성, 여신건전성, 고객관리 및 소비자 보호, 리스크 관리와 사고 예방 등 신용 전반을 종합평가해 주어지는 상으로 신용사업 부분 최고 권위 있는 상입니다. 우리 남대전농협은 지속성장을 위한 내실 있는 사업 추진과 조합원과 지역민이 함께하는 상생금융 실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19와 저금리, 저성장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조합사업 추진에 매진하여 상호금융 대상평가 3분기 D1그룹 2위 달성을 하였습니다. 이는 임직원들이 혼연일체가 되어 노력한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 남대전농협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내실 있는 경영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 연도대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남은 기간 모든 임직원이 노력하여 연도대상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